두 번째 방문입니다. 네, 두 번째 방문해서 살 것 좀 살려고요. 바구니를 들고 한번 이렇게 필요한 거 한번 골라보겠습니다. 아, 주전자도 탐이 나는데요. 반합을 샀기 때문에 음, 고민하고 있습니다. 사실 어, 뭐 미니멀이든 뭐든 요런 거 하나 갖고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, 일단 아이가 조금만 더 커서 저랑 이렇게 캠핑을 가게 되면 그때 요런 냄비 세트, 예, 후라이팬 세트를 사는 걸로 결정. 일단 반합을 샀기 때문에. 예. 아, 또 수저 세트. 이게 늘 제가 이제 미니멀이다 보니까 이건 사실은 좀 부끄러운데 나무젓가락이나 일회용품을 좀 사용하는 편이에요. 예, 근데 이게 편하다라기보다 이 짐을 좀 많이 안 갖고 가려는 의미에서 좀 쓰는데, 쓰레기는 당연히 갖고 오죠. 근데 아무래도 좀 일회용을 많이 쓰는 게 좋지는 않아서 수저 세트는 사야겠네요. 예, 골라보겠습니다. 야, 베개. 아, 늘 그 차박할 때 자동차 쿠션으로 했는데 베개 하나 사야겠습니다. 베개. 요거 좋으면 나중에 하나 더 사야죠. 베개. 어, 바람막이. 네, 바람막이 요런 거 하나. 이건 집에 둬도 그 벽에 튀는 거 기름을 좀 막을 수 있죠. 그래서 바람막이 온 거는 음, 제 것도 사지만 집에 집안용도 하나 사야 되겠습니다. 음, 음, 작은 것도 있네. 귀엽다. 아, <laughs> 예, 가방에 있는 줄 모르고 저쪽에서 아이스박스를 가방으로 보고 있었네요. 아, 가방이 종류가 많네. 저는 일단은 어, 좀 가성비 있는 걸로, 예, 가성비 있는 걸로 요거 얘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 고릴라 캠핑장에서는 여기 이제 본가가 이만 구천 원인데 만 오천이백 원에 이렇게 또 할인가로 해주신다네요. 어, 전 요거 이게 아무래도 옆에 게 더 비싸 보이는데 <laughs> 일단 저는 가성비 있는 걸로, 예, 뭐 나중에 교체를 하더라도 가성비 있는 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 갬성 캠핑에, 예. 아, 저도 부탄가스를 조금 사용을 해 볼까라는 생각을 하면 이런 것들에도 조금 관심은 가는데, 우선은 어, 저에게는 아직까지는 사치인 것 같습니다. 좀 사용해 보고 제가 뭐 더 필요하면, 음, 이쁘네요. 이런 거.
야, 이 야전 침대가 편한 거는 알죠? 예, 이거 한번 누워봤는데 엄청 편하더라고요. 이제 차박 넣다 보니까 뭐 언젠가 가족이 크고 가족 수가 늘어나면 침대도 한번 탐내지 않을까 싶네요. 음. 이제 저는 이런 거, 작은 거, 오히려 이런 거에는 관심이 막 가요. 이거 백패킹 하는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것 같은데, 야, 이거, 이거 신박합니다. 음, 이렇게. 이렇게 하고 의자로 펼칠 때는 이렇게. 자, 음, 약간 편하네요. 이 안마 의자를 보고 이걸 보면 엄청 간단한데, 요거 훗날에, 예, 그니까 미니멀 캠퍼인 저한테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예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음. 자, 계산하고 나왔습니다. <laughs> 예, 캠핑 가방을 샀더니 뭐 봉투는 필요 없고 이렇게 넣어서 나왔습니다. 네. 근데 안에 한번 볼까요? 가방도 괜찮게 샀고, 음. 예, 물건을 정말 신중하게 샀는데 이렇게, 예, 얼마 칠 것 같아요? 육만 육천백 원 이렇게 나왔습니다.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왔죠. 이게 미니멀 캠퍼들은 오히려 막, 막 사는 게 아니라 정말 나한테 필요한지, 예, 막 신중히 크기까지 비교하면서 사기 때문에 좀 신중해질 수밖에 없어요. 한 두 시간 있었던 것 같네요. <laughs> 제가 이게 비화식 캠퍼인데도 그래도 버너 하나는 있어야 되지 않나 싶어서 샀는데 지금까지 안 쓰고 있습니다. 뭐 웬만하면 불을 안 지피려고, 네, 노력하는 주의라서 이제 요거 요렇게, 예. 그래도 많이 안 나왔어요, 가격이. 저는 한 십만 원 정도 나올 줄 알았는데 고릴라 캠핑이 그래도 좀 할인도 많이 하고, 예. 할인가 제가 인터넷으로도 검색을 많이 해봤는데 인터넷보다도 쌉니다. 예, 제가 고른 것들은. 그래서 지금 가격이 육만 천, 아, 육만 육천백 원 이렇게 나왔어요. 아, 괜찮게 산 것 같아요. 음.
짠, 막간에 마트 와서 이런 거 살려고, 이런 거. 음. 여기 이제 뭐 인터넷이나 이런 거 찾아봐도 가격대가 괜찮아요. 그 어, 배송비 같은 거 붙으면 또 인터넷이 더 비싼 경우가 있어서. 보셨죠? 요런 게 조금 더 마트가 싸요. 그러니까 캠핑장에서 파는 거보다 조금 싸기 때문에 뭐 자기가 추구하는 브랜드나 이런 게 있으면 모르겠는데, 예, 캠핑장에서 만 칠천 원 정도 하는 게 여기는 만 이천구백 원. 뭐 인터넷이 더 싸도 배송비가 붙으면 그게 그거라서 요런 것들은 좀 신중히 안, 고민하다가 이 마트, 마트 같은 데 오면 좀 더 싼 경우가 있어요. 요런 걸로 구매하는 게 낫죠. 반합의 경우는 마트가 더 비싸네요. 예. 반합은 저기 고릴라 캠핑에 샀던 게 만 육천 원대인데 여기는 만 구천구백 원, 거의 이만 원대 하죠. 고릴라 캠핑장도 다 비싼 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. 그 고릴라 캠핑 자체적으로 세일하는 거는 또 싸서 요런 거 같은 경우는 고릴라 캠핑에서 사는 게 낫죠. 좀 검증된 거기 때문에 오히려 만 육천 원대에서 사는 게 낫고, 요런 것들은 마트가 좀 더 비싸네요. 예. 디자인도 고릴라 캠핑 게 더 낫고, 음, 그렇습니다. 이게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예. 근데 좀 신중하게 뭐, 어, 고릴라 캠핑도 가보고 이렇게 가보고 시간이 되시면 왔다 갔다 하면서 사는 게 낫죠. 결국 일회용을 좀 자제하고자 돈을 좀 들이더라도 일회용이 아닌 걸로 좀 구매를 했습니다. 음, 고릴라 캠핑장 갔다가 마트 오니까 뭐 고릴라 캠핑장보다 비싼 것도 있고 또 싼 것도 있고 해서 나름 오늘 괜찮은